반갑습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북쪽 아합 왕과 이세벨의 딸이었던 아달랴에 의해서 남쪽 유다는 영적으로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달랴가 권력을 잡고 있는 동안 언약적으로는 다윗 언약이 위협받았던 상황이었습니다. 거의 다윗의 후손들은 사라질 지경이었습니다. 영적으로도 심각하게 좋지 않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달랴는 죽임을 당했고 여호야다가 중심이 되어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그 언약을 다시 체결하고 있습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여호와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언약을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인 것이죠. 언약을 갱신하면서 이제 유다 지역의 바알 종교 등을 제거합니다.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16절의 주어가 여호야다였다면 17절의 주어는 온 국민입니다. 언약갱신을 여호야다가 주도했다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온 국민이 우상을 제거하는 일에 앞장을 서고 있습니다. 지도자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이 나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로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16절이 정체성을 새롭게 했다면 17절은 삶의 자리를 고치고 있는 셈입니다. 오늘 본문도 역시 7장 14절을 떠올리게 됩니다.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16절의 언약갱신은 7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으로 새롭게 되는 것이죠. 23장 17절에서 바알 종교 등의 우상을 제거하는 것은 7장 14절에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이겠죠. 다시 하나님을 찾는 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18절 이후에는 성전 조직을 새롭게 정비하고 있습니다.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자기들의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었고 친정이 바알 종교였던 아달랴가 권력을 쥐고 있었던 지난 수년 동안 제대로 예배를 드렸겠습니까? 18절 19절은 단순히 예배 봉사자들이나 섬기는 자들을 그 조직을 새롭게 했다기보다는 아달랴가 죽은 후에 다시 이제 예배를 새롭게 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아합 집안과 사돈관계를 맺고 바알 종교를 따랐던 아달랴를 며느리로 들인 것은 크나큰 실수였다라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저도 아이들이 장성해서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되어서 그런지 결혼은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부모라도 자식 문제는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식의 그 무엇도 부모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더라도 부모는 자녀들의 결혼도 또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도 계속 기도하고 지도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하튼 여호야다와 온 국민이 언약과 예배와 삶의 자리들을 고쳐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로 거듭납니다. 20절 21절에서는 요아스가 왕으로 세워집니다. 이 구절들을 현대인 성경은 다음과 같이 번역하고 있습니다. 군 지휘관들과 귀족들과 백성의 지도자들과 모든 백성이 왕을 성전에서 모셔내어 윗문을 통해 궁전으로 들어가 그를 왕좌에 앉혔다. 그러자 모든 백성들은 기뻐하였고 성안은 평온을 되찾았다. 이것은 아달랴가 죽임을 당하였기 때문이다. 아달랴가 죽임을 당하였기 때문이었다. 요아스가 왕이 되고 아달랴는 죽고 기쁨과 평안이 찾아옵니다. 이미 아달랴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다시 아달랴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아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위가 견고할 것이라고 하셨는데 아달랴에 의해서 다윗 혈통은 거의 다 몰살을 당했습니다. 겨우 어린 요아스가 살아남았고 이제 아달랴는 죽고 7살에 요아스가 왕으로 세워지니 예루살렘 곧 샬롬의 터전, 평안의 터전에 다시 기쁨과 평온이 찾아옵니다. 요아스가 왕이 되는 것이 당연한 듯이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왕이 된 것이 아닙니다. 아달랴에 의해서 유다는 언약적으로 신앙적으로 예배 등에서 엉망이 되어버린 상황에서 어린 요아스가 왕이 되고 다시 기쁨과 평온을 찾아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24장 1절부터 3절에서는 요아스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7세의 왕이 되어서 뭘 알았겠습니까? 여호야다가 섭정을 했거나 했을 것입니다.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 여호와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행하였다.
요아스가 정직히 행하였다라고 평가합니다. 아달랴의 죽음으로 기쁨과 평온이 찾아왔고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아달랴가 권력을 잡았을 때 슬픔의 시대였고 불신앙의 시대였고 평온이 깨진 시대였습니다. 여호야다의 생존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시대가 됩니다. 아달랴가 죽고 난 이후에 기쁨과 평안이 찾아왔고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시대를 열었습니다. 오늘 내가 생존하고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떤 것 같습니까? 교회에서, 가정에서, 이웃 사이에서 내가 사는 날 동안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까? 샬롬과 평온과 정직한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까? 내 삶에, 내 가정에, 내 이웃 사이에서, 내 교회에서, 나의 직장에서, 내 삶의 자리에서 기쁨을 가져오고 평온을 가져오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달랴가 권력을 잡고 있는 동안 유다는 불신앙과 슬픔의 시대였고 샬롬이 없는 시대였습니다. 아달랴가 죽은 후에 기쁨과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여호야다가 생존한 시대는 하나님을 찾는 시대였습니다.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들이 기쁨과 평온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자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